안녕하세요. 정조TV1입니다. 오늘은 2025년 8월 4일 월요일이네요. 간절곶 여행 이렇게 좀 한번 올려봅니다. 여기는 간절곶이거든요. 간절곶인데 아마 이 유튜브에서는 인기가 있더라고요. 이래가 한번 올려봤습니다. 요런 방향 또 요래도 올려보고 막 이래 한번 올려봤습니다. 사람도 다니고, 와, 이거 어제 덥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갔다가 막 이렇게 한 몇 갔다 하고 막 바로 왔습니다. 예. 요 그림 안 좋습니까? 예, 석주 요 놓으니까 엄청나더라고요. 여기 저 간절곶 공원인데 이렇게 막 풀이 뭉성합니다. 그냥. 단날 같은 게 풀 베고 이러는데 오늘 그대로 있네요. 그 수평선을 보이죠? 저쪽 방향이 이제 울산 방향인데 지금 희미하게 보는 것 같습니다. 운해도 좀 끼고 이래가지고, 요거는 이제 동영상인데 이렇게 카메라, 요거는 뭐고, 이거 소망우체통이네. 예. 거기서 기념사진 찍는다고 이래 마요가 있네요. 마요가 있으니까 또 좋은 것 같습니다. 간절곶 등대 보이죠? 등대가 이렇게 뚜렷하게 보이네요. 예. 저게 이제 간절곶, 전에 간절곶 지킴이, 예, 네. 내 이름이 이제 간절곶 TV라는데, 간절곶 저서 이제 따가지고 했거든요. 요거는 이제 그 오래된 등대입니다. 이걸 아날로그 등대고, 지금은 디지털 등대니까 요거, 저 안에 들어가면 전시하는데 막 다 돼 있습니다.